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4년 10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지지난주 신영증권과 유진증권을 통해서 공모주 청약했던 한켐이 오늘 상장했습니다. 한켐은 균등배정 경쟁률 1.25, 즉 100명이 청약하면 적어도 한 주 균등배정 물량을 당첨된다는 얘기고요. 저는 저 와이프, 어머니 해서 각각 한 주 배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를 했고요. 저와 어머니는 32,500원, 즉 초반에 했기 때문에 이쯤에서 매도를 했고, 와이프는 31,100원, 대략 이쯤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공모가는 18,000원입니다. 캔들 보시면 초반에 잠깐 상승했다가 좀 빠졌습니다. 현재가는 29,750원입니다. 엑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10월 세 번째 신규 상장인데 이번 한캠을 통해서 수익 36,100원을 얻었고요. 수수료 2,000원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69,350원, 올해 총 147만 6천원 수익을 얻었습니다. 차트 보시면 꾸준히 수익 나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공모주 청약은 거의 손실 없는 투자 방법이니만큼 귀찮고 번잡하더라도 소소한 수익 얻었으면 합니다. 우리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뤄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